자, 드디어 기다리던 바람의나라 클래식 정보가 떴거든요. 이 공식 디스코드에 지엔님께서 지금 올려주셨는데, 가장 중요한 오픈 베타 테스트 시작 시간은 십일월 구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고요. 오픈 베타 테스트 시작 이후에는 계정 초기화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그냥 바로 달리라는 얘기죠, 그쵸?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바람의나라 클래식 개발은 최종적으로 오 점 오 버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니 오 점 오 버전이 뭔지 몰라가지고 좀 찾아봤더니, 야, 완전 먼지 털털 나는 고대책 바람의 나라 오 점 오형 가이드북이라는 책을 찾았어요. 그래서 여기 목차를 봤더니 십이지신의 유적은 당연히 있고요, 북방 대초원도 있고 일본도 있고 그 다음에 중국도 있더라고요. 천층까지 언제 올라가 도삭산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접었던 환상의 섬까지 있는데, 즉 바람의나라 클래식은 환상의 섬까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는 또 뭐 로드맵에 나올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좀 달라진 게 사망시 아이템을 드랍하지 않습니다. 즉 체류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이게 이유가 사망 후 아이템을 드랍하였을 때 world instance가 변경될 경우 드랍된 아이템을 회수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에 사망 시 아이템을 드랍하지 않는 형태로 시스템이 변경되었습니다. 시스템적인 문제니까 뭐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어쨌든 죽어도 아이템을 드랍하지 않으면은 뭔가 조금 게임이 긴장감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그래도 시체 찾으러 다시 안 가도 되니까 편리할 것 같긴 한데, 그림자의 경우 장비를 입지 않은 기본 그림자가 사용되고 있으며 무기와 방패 그림자가 적용되지 않고요. 말풍선이 좌우 게임 화면 경계를 뚫고 표현되고, 아, 중요한 게 편지, 거래 등의 편의 기능은 개발 중에 있습니다. 편지야 뭐 그렇다 치지만 거래가 개발 중이라는 거는 당장 안 나온다는 얘기. 하지만 아이템 떨구기는 있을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는데, <laughs> 그렇다는 말은 아이템 떨구기로 거래를 좀 해야 된다는 건가 당분간? 와, 이것도 그러면은 그 시절 그 감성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또 이제 아이템 떨구기로 이 거래를 하다가 투명돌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먹는다든지, 야, 이거 이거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유저들의 편의를 위해 일부 맵의 출구 포탈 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아, 이거 출구 포탈을 좀 바꾸네. 자, 일부 맵의 타일도 변경이 되었고요. 주모한테 더 다양한 물건을 맡길 수 있습니다. 또한 맡길 수 있는 최대 개수가 증가하였습니다. 이것도 편의성 패치고, 일부 채팅 명령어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하면서 뭐뭐 언제 오니? 뭐뭐 지금 있니? 이렇게 좀 물어보던 거, 좀 주저리 주저리 우리 주모님이랑 대화하던 그런 대화가 일부 없을 수 있다. 최대 보유 가능 경험치가 사십이억에서 어 뭐야 백억으로 증가하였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조금 더 경험치를 많이 모은 다음에 팔 수 있다는 얘기인데, 어 이것도 뭔가 좀 편의성 패치인 것 같고요. 에프십 버튼으로 설정할 수 있는 옵션 값에서 반투명 효과, 오브젝트 반투명 효과, 부드러운 이동 기능이 일부 다른 형태로 개발되었습니다.
라는 말은 뭐 이게 어, 어떻게 된다는 건지 잘 모르겠네. 이거 뭐 나온다는 건가 안 나온다는 건가? 뭐 다른 형태로 개발이 된다고 하고요. 야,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죠, 그쵸? 많은 유저분들께서 우려하시는 게임 밸런스에 영향 주는 비엠은 계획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조심스럽게 약간 좀 스킨 이런 것들로 좀 비엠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다행인 게 뭐 어쨌든 밸런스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니까. 자, 그리고 진짜 특이한 게 뭐냐면은 이게 지금 처음 나왔을 때 성이 고구려는 국내성, 고구려 평양성 이렇게 두 개, 부여도 부여성, 동부여성 두 개 이렇게 출시가 되는데, 이건 아무래도 메이플월드의 특성상 서버당 최대 백 명으로 제가 좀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성이 너무 많으면은 사람들을 좀 많이 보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성을 두 개로 좀 제한을 시켜놓는 것 같은데, 이게 개인적으로 바람의 나라는 이렇게 북적북적한 거 이런 재미로 좀 했던 기억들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을 좀 더 자주 만날 수 있게 되는 거는 다행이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지금 직감적으로 느끼셨을 겁니다. 와, 이거는 사냥터가 진짜 박 터질 거예요. 오른쪽에 지금 이걸 눌러보면은 사냥터 정보가 있거든요. 여기에 초보자 사냥터 있고 초보 미궁 있고요. 이 초보 미궁은 아마 제 기억으로 그 주막에서 나와가지고 우물로 들어가면은 가는 그런 것 같은데, 자, 쥐굴 있고 뱀굴 있고요. 곰굴, 여우굴, 자오굴, 그 다음에 사마귀 전갈굴 있고 해골굴, 인형굴 있고 흑해골굴, 흑령굴 있고, 뭐 거의 근본입니다. 그쵸? 흉가까지 있고, 그 다음에 백룡동, 물망동, 아 여기서 도깨비망령 얻어야 되는데 돼지굴, 인형굴, 비밀의 세작집까지 있고, 와, 사슴굴까지 나오네. 개인적으로 사슴굴은 그렇게 많이 가보진 않았는데 어쨌든 어, 요런 식으로 사냥터가 나오고 성이 두 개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말 박 터질 거다. 심한 경우에는 아마 굴마다 자리를 잡고 그렇게 사냥을 하는 형태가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서버가 계속 늘어나가지고 뭐 어, 괜찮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오픈 베타 정보에 대해서 알고 나서 이제 업로드를 보면은 조금 더 편합니다. 일단은 십일월 구일에 출시하고 나서 십일월 이십일일에 일 차 승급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순위표도 나오고, 여기에 폰트 변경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뭔가 하고 좀 살펴봤더니 바람의나라클래식 홍보 영상에서 나왔던 폰트가 아 이게 그냥 저는 홍보용 폰트인 줄 알았는데 적용이 된 폰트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걸 바꾼다는 것 같은데 근본으로 요, 요거는 좀 잘 모르겠고요, 저도. 야, 그리고 십이지신 육도 이때 출시가 되네요. 산적굴, 극지방까지. 이렇게 되면은 정말 빠르신 분들은 아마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지조는 당연히 찍고, 그 다음에 일 차 승급 필요 기준에 채마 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백억 풀경까지 채워놓고 이날 바로 십이지신 뛰셔가지고 팔 개를 만드시지 않을까. 팔 개 경쟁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 이, 이때부터는 날짜가 없어요. 그냥 말 그대로 로드맵인데 졸본성이랑 송원성 그냥 성만 추가되는 게 좀 나오고요. 개인적인 예상으로 졸본성, 송원성 하면은 뭔가 좀 문파 관련된 성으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어, 추후에 문파 관련된 그런, 그런 컨텐츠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업데이트 삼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승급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계정 공유 창고, 모든 유저가 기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 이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업데이트 사 같은 경우에는 숙군성, 장운성, 염색이 나오고요. 업데이트 오의 무한장. 아, 개인적으로 무한장이 조금 너무 늦게 나오는 거 아닌가. 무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싸움도 할 수 있지만 제 옛날 기억으로는 정말 고수분들이 그냥 같이 이제 얘기하려고 <laughs> 모여있던 그런 장소기도 하거든요. 그러다가 딱 건들면 바로 멋있게 가가지고 그냥 다 그냥 어, 어, 없애버리고. 자, 그리고 업데이트 육. 와, 개인적으로 바람의 나라 꽃이라고 생각되는 북방대초원 용궁 일본이 이렇게 출시가 되는데, 아, 이것도 조금 너무 늦는 거 아닌가. 자, 그리고 업데이트 칠, 삼 차 승급은 지금 맨 마지막으로 잡혀있는데 이후에 또 어떻게 될지는 아마 또 업로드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왕쾌가 적용되어 가지고 서비스될 예정이다, 이렇게 글이 올라왔는데, 야, 이거 왕쾌가 적용이 되면은 조금 더 렙업하기가 수월할 것 같긴 합니다. 그쵸? 이게 지금 적용된, 이번에 오픈 베타 때 적용된 화면 같은데, 야, 그 시절 그 감성, 옛 버전, 구 버전의 바람은 맞는데요. 뭔가 조금 폰트가, 아, 폰트가 이게 고친다는 폰트가 이거구나. 이게 또 폰트 중요하거든요. 이거 감성이 좀 떨어지긴 한데, 어, 여기 디스코드, 디스코드 창도 있네. 귓속말도 있는 것 같고, 사람 정보 표시 보는 것도 있는 것 같고, 그 게시판 쓸 수 있는 거 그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풀린 우리 바람의나라 클래식 오픈 베타 정보 따끈따끈하게 전해드렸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은 또 제가 진행하는 바람의 나라 정보 또는 꿀잼 이야기들 바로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좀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